경기도농업기술원이 자체 개발한 봄에 꽃피는 국화 신품종 큐티버블과 허니스타를 농가에 본격 보급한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농업기술원은 큐티버블 등에 대한 현장 실증을 마침에 따라 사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육일 고양국제꽃박람회를 시작으로 자체 육성 품종 홍보에 나선다고 십사일 밝혔습니다. 도농기원은 농가 보급뿐만 아니라 고양국제꽃박람회, 시월 상생꽃전시회 등을 통해 국화 신품종을 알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국화 신품종 육성에 관심 있는 농가는 도농기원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한편 지난 십삼일 도 농기원 국화연구 온실에서는 큐티버블 같은 신품종 개발에 앞서 여론 수렴을 위한 겨울재배작형 국화 육성 계통 평가회가 열렸습니다. 도농기원은 이번 평가회에서 선발된 우수 품종과 계통에 대해 계절별 병해충 저항성 등 여러 번의 재배 특성을 검토한 뒤 품종화하고 실증 농가에 중점적으로 확대 보급할 예정입니다.